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제가 본문 말씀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지난 주일 예배를 이제 마치고 나서 이번 주일에 나눌 말씀에 대해서 기도하던 중 하나님, 이번 주에는 어떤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던 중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 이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이 떠오르게 하셨고 이번 주간 내내 계속해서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셨습니다. 자, 사실 이 평안에 관한 내용은 지난 주일에 이미 아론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며 다룬 부분이기도 하지만 아마 하나님께서는 한 번 더 이 평안에 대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은혜교회 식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에게 있는 것임을 그렇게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며 떠오른 생각은 우리의 영혼이 이렇게 평안한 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영혼이 잘 되는 것이구나라는 바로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올해를 시작하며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 3서 말씀을 주시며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그리하여 우리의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영혼이 평안한 상태에 이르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 중에 하나는 바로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수 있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아무리 범사가 다 잘 되고 또 우리가 건강하다고 할지라도 지금 우리의 마음에 근심과 두려움이 있는 한 우리는 우리의 삶은 평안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범사가 다 잘 되고 우리가 아무리 건강하다고 해서 그 건강과 그 형통이 우리 안에 있는 근심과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마음의 평안은 외부적인 요소, 외부적인 무언가로 좌지우지 되지가 않습니다. 오직 한 가지 이유로만 우리의 마음은 평안할 수도 있고 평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한 가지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볼 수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저는 이제 이번 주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깨닫게 된 이제 사실 한 가지는, 아, 그렇구나. 예수님 외에는 이 세상에 그 무엇도 평안을 줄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자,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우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은 없습니다. 또한 우리의 그 어떤 것은 우리의 편안을 위해서 존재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평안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 또한 그 누구도 우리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것이 내 부모님이라 할지라도, 내 남편, 내 아내, 그 누구라 할지라도 나에게 평안을 주기 위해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그러나 나에게 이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자, 그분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입니다. 자, 오직 예수님만이 세상에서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줄 수 없는 평안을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분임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한 가지 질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인데 왜 우리 예수님은 도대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는 것일까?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이 어떤 유익이 있길래, 무엇이 하나님께 좋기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것일까라는 질문을 해본다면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이유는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면서 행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자, 누가 행복할 수 있습니까? 돈이 많은 사람이 행복합니까? 아니면 뭐 유명한 사람이 행복합니까? 아니면 성공한 사람이 행복합니까? 그렇다면 뭐 가난한 사람은 불행하고 무명한 사람이라면 불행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가난해도 충분히 가난해도 행복할 수 있고 부자여도 불행할 수 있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무명인이라 할지라도 행복할 수 있고 모든 사람이 다 알아주는 유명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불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삶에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행복할 수 있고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내 안에 내 예수님이 주신 평안이 있다면, 바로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이 있다면 우리는 어떠한 환경과 상황 가운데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우리 안에 이 마음의 평안이 있어야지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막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 차 있는데 나는 행복해요 말하는 사람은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이겠죠. 그럴 수가 없습니다. 자, 이미 우리 주님은 그렇게 우리가 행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고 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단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음을 깨닫고 주님께서 주신 그 평안을 지켜나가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평안하며 행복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을 시작하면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팔복에 대한 말씀이었는데 그 팔복의 내용이 이제 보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자는 복이 있다. 자, 여기서 이 복으로, 한국말 복으로 번역된 헬라어 마카리오스라는 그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를 본다면 행복입니다. 그냥 복이 아니라 행복. 자, 그렇다면 팔복을 이와 같이 볼 수 있겠죠. 심령이 가난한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애통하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온유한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행복한 사람이다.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미 주신 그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서 가난한 자로 번역된 헬라어 프토코스라는 그 단어는 단순히 그냥 가난한 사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당시에 사용된 이 프토코스라는 단어는 이 성경에서만 사용한 것이 아니라 여러 다른 여러 가지 문서에도도 사용이 되었는데, 그때마다 어떤 사람들을 이렇게 프토코스를 불렀냐면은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 몇 날 며칠을 굶어서 매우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는 거지를 지칭할 때 사용된 단어가 바로 프토코스라고 합니다. 자, 그러므로 여기서 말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 뭐 좀 뭐가 없는 것 같아, 그 정도가 아니라 바로 심령이 매우 갈급한 상태, 내 지금 당장 이것이 없으면 죽을 것 같은 그 상태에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데, 이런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평안을 유지하며 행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사람이 행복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잘 아는 시편 107편 9절 말씀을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주린 영혼에게 주시는 이 좋은 것, 이 좋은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 자, 이렇게 마태복음에서는 너희 아버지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이렇게 한 질문을, 예수님의 질문을 누가복음에서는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매우 절박하고 갈급한 상태에 있는 자가 평안을 유지하며 또 행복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 사모하는 영혼에게 좋은 것, 곧 성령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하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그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열매들이 있다고 갈라디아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가 바로 화평입니다. 평안. 자, 이처럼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에 평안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어 있고, 이러한 자의 삶이 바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우리의 마음에 계속해서 평안의 열매가 맺혀진다면 계속해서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또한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애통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애통하다는 것은 그냥 막 눈물을 흘리며 막 슬퍼하는 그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슬퍼하는지가 중요한데, 바로 나의 영적 상태, 전혀 목마름이 없는, 갈급함이 없는, 사모함이 없는 나의 그 영적 상태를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통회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영의 생각으로 살지 못하고 여전히 육신의 생각으로 살고 있는 나의 모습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것, 눈물로 회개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애통하는 것입니다. 자, 애통하는 자가 평안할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자신의 부족한 모습을 돌아보며 간절하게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자, 마음에 죄책감이 있는 사람, 아, 내가 죄를 지었어라면서 죄책감이 있는 자의 마음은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자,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자는 결코 행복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는 요한 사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죄를 애통하며 자백하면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피를 흘리시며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그 죄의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로마서 8장 1절이 선포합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아멘. 자, 그러므로 애통함으로 지금까지 자신을 짓누르던 그 정죄함에서 자유로워질 때 우리의 마음은 평안을 누리고 계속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온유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온유한 자는 단순히 그냥 뭐 착하고 부드러운, 성품이 부드러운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말씀의 다스림을 받아 절제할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온유한 자입니다. 자, 화를 낼 줄 몰라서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내는 것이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절제함으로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 온유한 사람입니다. 또한 하고 싶은 말이 없어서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말이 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절제함으로 말을 조심하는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자, 그리하여 에베소서 4장 29절 말씀을 실천하는 사람이 바로 온유한 사람입니다. 에베소 4장 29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자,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 그냥 남에 대해서 함부로 뭐 니 저러니 저러니 하면서 막 남의 외모 지적하고 막 이러는 사람이 과연 그런 사람의 마음이 평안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입만 열면 늘 막 그렇게 부정적이고 뭐 입만 열면 누가 저렇다니 이렇다니 욕하고 비난하는 사람이 과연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말씀을 통해 내가 하는 말과 행동을 절제함으로 온유한 자가 될 때, 그때 비로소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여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아멘. 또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간단하게 말해 불의를 행하는 자, 죄를 짓고 다니는 사람의 마음은 결코 평안할 수 없습니다. 죄를 짓고 나서 막 행복해, 이렇게 내가 왜 지금까지 죄를 안 지었을까 하면서 막 행복한 사람은 없습니다. 자, 누군가가 그 답답한 감옥에서 탈옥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그리고 지금까지 잡히지 않고 잘 숨어서 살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이 행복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언제 잡힐지 모르는 그 불안함 때문에. 자, 그러나 불의를 행하지 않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자, 그리고 불의를 행하지 않기 위해서 늘 주님과 동행하기를 사모하는 자의 영혼은 평안할 수밖에 없음을 시편 16편 8절에서 9절이 말씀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아멘. 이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자, 바로 그런 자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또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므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때 우리의 마음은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긍휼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그 매달마다 하고 있는 사랑의 봉다리 사역을 통해 깨닫는 사실이지만, 우리가 이제 노숙자 분들을 향하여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우리가 무언가를 주었는데, 우리가 가서 대화를 나누어 주고 무언가 선물을 주었는데 오히려 우리가 그 선물을 준 우리의 마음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영혼을 섬김으로 느끼는 행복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영혼을 아, 나도 이렇게 사랑할 수 있구나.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이 길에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데 내가 이렇게 나도 사랑할 수 있구나라면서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 때 우리의 마음이 행복을 느끼고 또 평안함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처럼 나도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불쌍한 마음을 가질 때 비로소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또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시기에서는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마음의 죄악이 가득한 사람의 마음이 평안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자, 마음의 죄의 열매들이 가득한 사람이 결코 행복할 수는 없다는 말입니다. 자, 예를 들어 갈라디아서 5장에 보면 죄의 열매들을 이제 나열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자, 여기서 몇 가지만 살펴보면 우리가 음행을 저지르면서 간음을 행하면서 과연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누군가와 원수를 맺고 살아서 정말 그 사람만 보면 너무나 싫고 미워 죽겠는데 과연 그런 사람의 마음이 평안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누군가를 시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사람만 생각하면 너무 막 배가 아파 죽겠는데 과연 마음이 평안할 수가 있을까요? 누군가에게 막 분을 내고 화를 쏟아놨는데 어떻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렇기에 이런 죄의 열매들을 맺지 않기 위해서 정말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죄를 다스릴 때, 그렇게 죄를 다스림으로 우리의 마음이 청결한 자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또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말을 할 때 함부로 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나보다 어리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보다 사회적 지위가 낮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보다 못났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 특별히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찾아가 남을 흉본다든지 불필요한 말을 전달함으로 관계를 깨트려 놓는 그런 사람이 화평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 오히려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그 사람과 만났을 때 그 사람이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막 칭찬해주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점을 자꾸 얘기해주니까 나는 그 사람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그 사람이 그런 면이 있었구나라며 그 사람에 대해서 좋은 이미지를 갖게 되고 어떠한 누군가에 대해서 신뢰를 갖게 만드는 사람, 바로 이러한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자입니다. 자, 이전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라크에 파병 갔을 때 저하고 친하게 지냈던 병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를 보면서 아, 화평하게 하는 자가 바로 이런 사람이겠구나라는 것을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자, 놀랍게도 그 친구는 전혀 크리스찬이 아니었습니다. 자, 한 번은 이제 근데 이제 그 친구랑 제가 이렇게 사무실에 둘이 있는데 어떤 한 간부가 찾아와서 저희 부대에 있는 한 병사에 대해서 막 비방을 하는 거예요. 막 그놈은 어떻게 그럴 수 있고 저럴 수 있고 막 우리한테 막 뭐라 그러는데, 우리가 들어보니까 딱히 틀린 말은 아니어서 그냥 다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 듣고는 나가는 길에 그 간부가 지금까지 막 비방했던 그 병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마치 그 병사는 그 간부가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한 것을 아는 것처럼 우리에게 묻는 거예요. 야, 혹시 그 간부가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하지 않았어? 라고 묻자 제 옆에 있던 병사가 진짜 잠깐 멈추지도 않고 바로 하는 말이 그분이 병장님에 대해서 되게 칭찬하시던데요? 너무 좋아하시던데요? 라는 말을 듣고 저는 진짜 놀랐습니다. 물론 그 친구가 사실을 전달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기는 했지만 그 상황에서 오히려 그는 불필요한 말을 전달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 병사와 그 간부 사이의 관계의 문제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두 사람의 관계를 화평하게 하는 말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말을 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이렇게 화평하게 하는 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칭찬하고 살려주고 높여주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화평하는 자가 될 때 우리의 마음은 평안을 유지함으로 말미암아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또한 우리에게 주신 평안을 지켜내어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즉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 자가 된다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게 아니라 내 잘못 때문에 박해를 받는다면 그거는 뭐 당연히 행복할 일은 아니겠죠. 자, 그러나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나는 아무 다른 잘못한 게 없는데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사람들에게 비방을 듣고 박해를 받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은 평안할 수 있음을 잘 보여준 인물이 있음을 우리는 성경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 사람은 다른 잘못은 아무것도 안 하고 오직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죽을 위기에 처해지게 되었는데, 바로 그때 그 위기에 처했던 스데반 집사님이 어떤 얼굴을 가지고 있었냐고 이렇게 사도행전 6장 15절은 말씀합니다. 자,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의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자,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이 천사와의 얼굴과 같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그만큼 그의 마음에 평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 자신은 억울하게 돌에 맞아 죽을 위에 있는 것은 맞지만 그의 마음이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지금 자신이 아무 잘못이 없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 때문에 핍박당하고 있음을 주님도 알고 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지금 자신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를 하나님이 아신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스데반처럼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이 없는 사람은 뭐 내가 억울하다고 뭐 이 사람 찾아가고 저 사람 찾아가고 저 사람을 전화해서 내가 억울하니 뭐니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뭐예요? 하나님이 내 상황을 전혀 모르다는 거, 하나님 내 상황을 알아주지 않는다는 그런 믿음이 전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마음에는 당연히 평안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을 정도로 진짜 크리스찬이 될 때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유지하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아멘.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보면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자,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우리에게 이미 당신의 예수님의 평안을 주셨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줄 수 없는 그 평안을, 당신의 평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그 평안함으로 행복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받은 이 평안, 예수님께 받은 이 평안을 지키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팔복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 그대로를 삶으로 살아내야지만 우리가 이미 받은 평안을 지켜낼 수 있지, 다른 방법으로는 우리가 평안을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유일한 구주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주님의 말씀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게 되어 행복한 삶을 사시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팀 나오셔서 우리 같이 찬양 드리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